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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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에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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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앞에서! 아! 씨! 아, 왜 그러는 거예요, 진짜로. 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? 아니, 우는 게 아니라. 아, 아, 이것도 왜 이렇게 안 까져요? 아, 내 머리가 안 까진단 말이에요.
미미.
아, 내 머리가 안 까져. 아, 머리가 진짜 안 까져. 아니, 아까 중간에 그 온 것도, 그러니까 그 운 이유를 말씀드릴까요?
미미. 일 유나 같으면.
거기서 귀신 때문에 더 논란 플러스 거기서 스탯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쌓였는데 하늘보리를 마시려고 했는데 하늘보리가 안 까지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막 화가 나는 거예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 상황이 다 억까, 억까인 것 같아. 약간 억울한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는 그런 것이라고 해야 될까? <laughs> 아, 공포게임 다시는 안 할 거예요.